아까 도마복음 로기온 3번에서 눈까지 했었는데요. 눈 다음에 나오는 문장을 읽어볼게요. 요 발, 아이라고 했죠? I. 요거를 전부 아우터로 번역한 것 아까 지적했죠? I가 맞아요. I가. 그 다음에 호탄 뭐뭐 했을 때 어떤 때냐면 호탄 에테텐 샨 소우온 티우텐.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가 너 자신을 알 때, 내가 너 자신을 알 때, 내가 너 자신을 알 때, 그러고 나면 그들은 세나소우오, 그들은 너를 알 것이다. 그리고 너는 깨닫게 될 것이다. that 이하를 내가 살아있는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아들 되리라.
그러나 만일 내가 너 자신을 알지 못하면, 내가 너 자신을 알지 못하면 너는 어떻게 존재한다고? 인, 뭐, 헨, 우, 엠네티, 히케. 너는 가난하다. 이렇게 돼 있는데, 만일 네가 너 자신을 알지 못하면 너는 뭐다? 결핍이다. 혹은 핍진이다. 빈곤이다. 혹은 가난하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만일 네가 너 자신을 알지 못하면 너는 너 자신이 없다. 네가 너 자신을 알지 못하면 네가 부재하다. 소크라테스가요, 너 자신을 알라 이 문장하고 똑같아요. 앞에 내가 너를 알면 아버지, 살아있는 아버지의 아들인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그러잖아요. 내 자신을 알라 그러죠. 그게 어디 저 아테네에 있는 델포이 신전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신전에 너 자신을 알라 그게 기록되어 있는 것을 소크라테스가 인용해서 아테네 청년들에게 끊임없이 했던 말이거든. 너 자신을 알라. 오늘날 여러분요, 그 소크라테스의 어록을 소개하는 사람들이 너 자신을 알라라는 게 무슨 뜻인지 아느냐? 네가 아는 척 좀 그만해. 네가 모른다는 사실을 알아라. 그런 뜻이다라고 우리 철학개론 선생님들이 그렇게 설명을 해요. 네가 모른다는 것을 제발 좀 알아라. 너 자신을 알라는 뜻이 그런 뜻이다 라고 설명들을 하거든. 왜? 다 자기가 아는 것이 참 앎인 줄 알거든. 그리고 자기가 말하는 그게 자기가 아는 것인 줄 아는 것을 부정하는 말로 소개를 하는데, 도마복음은 거기서 한 걸음 더 나가요. 내가 너 자신을 알 때, 그 얘기는 그것도 포함하지. 내가 아는 것이 아닌 것을 알고, 그리고 그 네가 너라고 하는 것이 너가 아닌겨, 그게 아니여. <laughs> 좀 제발 좀 그게 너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 뭐 이렇게 이거를 포함하지. 그래야 뭐가 자신을 알게 되거든. 이 도마복음의 114개거든요. 도마복음의 핵심이에요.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아까 그런 뭐 말씀들을 하시되, 로기온 114번이 마리아와 베드로가 마리아 이 여자를 어떻게 해요? 내보내라 그러죠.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로기온 114번.
여자가 남자가 되어야 왕국이, 여기 왕국 나라가 임한다는 거예요. 나라가 그의 것이다. 거기도 왕국이란 말이 나와요. 지금 로기온 3번에 왕국이란 말이 나오거든. 도마복음은요, 왕국이란 말이 22번 나와요. 22번. 요거는 제가 어제 그 시간에 이 왕국을 전부 찾아봤어. 아니, 어떤 학자가 왕국이란 말이 22번 나온대. 어느 저기 뭘 자료를 찾다 보니까 도마복음에는 이 킹덤이란 말이 22번 나온다. 그 정말 22번 나오는지 일일이 검색하면서 전부 확인해 보느라고. <laughs> 근데 검증이 잘 안 돼요. 그 영어 역본으로 보면 22번이 맞는데 이걸로 하면 자꾸 24번이 나오더라고. 이상하다. 내가 잘못 찾나. 그래서 다시 검증해야 돼. 22이 맞을 거예요. 그 학자들이 22번이라고 할 땐 그냥 허투루 조사해서 하는 얘기가 아닐 거예요. 22번이 맞다고 보고 그 사람의 그 견해, 왈, 요것 굉장히 제가 쉽게 동의할 수 없는 이야기인데 그래도 재밌어서 제가 한번 인용을 해볼게요. 히브리어 알파벳이 알렙부터 테이트, 에트라고 그러죠. 요 사이에 20개의 문자가 있어요. 이거 알렙하고 테이트하고 합쳐서 22개의 문자예요. 22개의 문자인데 그러면 알렙부터 테이트까지 헬라어로 하면 알파에서 오메가 사이의 수많은 문자로 자기 세계를 표현하거든. 존재를 드러내는, 존재를 표현하는 것은 알렙과 테이트 사이에 있는 문자를 가지고 언어로 표현할 수밖에 없어요. 나를 드러낸다고. 너 자신을 알면 살아계신 아버지의 아들인 것을 깨닫게 된 그 깨달은 내가 존재의 나를 드러내는 것은 어떻게 해요? 알렙과 테이트 사이에 있는 문자로 드러낼 수밖에 없어요. 여기 저기 뭐야, 콥트어이긴 하지만 원래 히브리인들의 사상이 이 도마 복음에도 들어가 있으니까 콥트어로 설명하지 않고 요걸로 설명해 보는 거예요. 왜 하필이면 왕국이라는 나라라고 하는 것이 22번, 두 회 나오니까 도마복음에. 이게 도마복음을 이 편집한 도마 공동체에서 이 22개를 이걸 의식하고 의도하고 했을까? 아니면 우연히 그렇게 되었을까? 의도했다고 보진 저는 않는데 그 학자는 그런 숨은 의도가 있다라고 보는 거야. 어떤 패턴을 찾아내는 거예요, 도마복음에서. 근데 그게 제가 적극 동의가 되진 않지만 재미있어서 말씀드려봐요. 그걸 인용을 해서. 뭐냐면 너희 안에 왕국이 너희 안에 있다 그러잖아. 그리고 내 눈에 있다 그러잖아요. 왕국은 누구를 말하는 거예요? 나를 말한다고. 근데 어떤 나? 내가 너 자신을 알면, 근데 우리는 우리 자신을 알아요? 안다고 하는 건 엉뚱 도적놈이 난 줄 알지. 육신에 속한 나를 나인 줄 알지. 나 아닌 나를 나로 알고 사는데 거기서는 아버지 아들인 줄 모른다고. 근데 우리가 우리를 안다라는 게 뭐예요? 내 안에 그의 나라가 임해서 존재의 나와 내가 아까 속삭이는 세 마디, 그의 말을 들을 줄 알고 그의 말을 듣고 그의 말을 들어야 그의 말을 해요. 타자의 말을 들으면 내가 하는 말이 타자의 말을 하게 된다고. 총명한 자의 말을 들어야 누구의 말을 해요? 총명한 자의 내 말을 한다고. 내 말을 어떻게 해요? 알렙과 테이트 사이 문자로 내 말을 한다고. 우리 앵무새가 되지 말자. 각자 우리 말을 하자. 그게 뭐예요? 내 안의 존재의 나를 통해서 존재의 소리를 들어야 그 존재의 말을, 그게 내 말이야. 각자의 자기 말이라고. 그게 뭐냐면 나라예요. 그게 누구를 드러내요? 그게 나라고. 너 자신을 알라라고 하는 것은 모른다는 것을 알라는 반쪽이라고. 넘어서 존재의 너가 왕국이고 그게 생명이고 생명나무인 것을 알아야 그로부터 태어난 아들인 줄 깨달게 되리라. 어? 그러면 도마복음은 22개의 두 번 왕국이란 말이 나오잖아요. 아, 지금 도마복음 이 감추인 것을 해석을 발견하는 자는 죽음을 맛보지 않는다라는 게 도마복음 로기온 1번에서 나왔던 말이잖아요. 뭐가 감춰져 있어요? 감추인 것은요. 우리 저 술래잡기 한번 해볼까요? 우리는 무엇을 찾아 떠나요? 내가 감춰져 있다고. 내가 숨겨져 있다고. 내가 드러나 있지 않다고. 엉뚱한 나를 나로 여기고 살고 있다고. 정작 나에 의해서 내가 감춰져 있다고. 그 감추어져 있는 내가 드러나야 내가 존재의 나로 살기 때문에 타인의 말에 휘둘리면서 죽지 못해서 사는 죽음을 맛보는 삶을 더 이상 안 산다고. 숨겨진 그 존재를 발견하는 자가 죽음을 맛보지 않는다며. 그게 누구예요? 왕국이에요. 나예요. 나를 아는 것이고 너 자신을 아는 것이라고. 그래서 소크라테스의 그 말에서 도마복음은요. 소크라테스의 그 말이 500년 전에 이 도마복음보다 500년 전 얘기예요. 그리스 그 아테네 사람이었었으니까 500년 전에 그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여기서는 너 자신을 알아라라고 하는 것이 델포이 신전에 나와 있던 그 그노세오스 세아우톤, 너 자신을 세아우투스, 너 자신을 알라라고 하는 것이 왕국으로 그려지고 있어요. 하나님 나라로 그려지고 있다고. 이거를 여러분요, 이 도마복음의 이 왕국이 뭐라고요? 너 자신이라고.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거나 저기 있는 게 아니야. 내 안에 있다. 사복음서에 나오는 얘기잖아요. 신약 성서의 사상과 틀리지 않잖아요. 아, 나를 찾아가는 것이고 나를 찾는 게 구원이구나. 그런데 아까 114번 했죠. 여자가 뭐가? 남자가 되는 것이 그 왕국에 들어가는 것이라며. 여자라는 말은 여기 생물학적 남자와 생물학적 여자는 비유예요. 비유. 생물학적 성을 비유로 말한다고. 마리아와 베드로와 예수 사이의 대화체로 기록되어 있지만 그때 여자가 남자가 되어야 된다. 그때의 여자의 비유는 씨를 받는 존재는 여자예요. 근데 우리는 모두 다 씨를 받는 존재라고, 여자라고. 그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의 정신은 누군가로부터 씨를 받지 않으면 정신은 살 수가 없어. 여자예요. 이 생물학적 남자도 여자라고. 베드로도 여자라고. 베드로 지가 남자인 줄 알아. 마리아 여자를 밀쳐내고 있잖아요. 지가 남자인 줄 안다고. 거기서 베드로가 여자거든.
이게 요한복음 16장에서요, 제자들을 바라보면서 예수께서 하시는 말씀이 있다고. 한번 볼까요? 읽어봅시다. 요한복음 16장 요한복음 16장 봐요. 16절, 16장 16절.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신대 너희를 떠나가겠다는 거예요. 제자 중에서 서로 말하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며 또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하신 것이 무슨 말씀이고 이 무언 말씀이요? 또 말하되 조금 있으면이라 함은 한 말씀이 무슨 말씀이뇨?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 우왕좌왕하고 있잖아요. 제자들이 이게 무슨 말이지? 그들의 그 묻고자 함을 아시고 가라사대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문의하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세상은 기뻐한대요. 조금 있으면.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는데 세상은 기뻐한대. 근데 곡하고 애통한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 너희 근심이, 그 애통이, 그 곡소리가 뭐가 된다? 기쁨이 된대. 이거 누구한테 하는 얘기예요? 제자들에게 하는 얘기라고. 조금 있으면 하는 말은 뭐예요? 세상 임금 예수가 십자가에 지고 제자들을 떠나는 얘기거든. 근데 또 조금 있으면 보게 된다는 말이 뭐예요?
그리스도로 부활.
봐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제자들을 뭘로 보고 있어요 지금? 여자로 말하고 있잖아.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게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이게 뭐라는 거예요? 해산의 고통이라는 거예요. 떠나보내는, 조금 있으면 떠나 예수, 세상 임금 예수가 떠날 때 겪게 되는, 신랑이 떠날 때 금식하게 되는 그 고통과 애통의 소리가 해산하는 수고래. 제자들을 여자로 비유하고 있잖아요. 여기서 여인이 지금 제자들이 여인이지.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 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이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을 인하여 그 고통을 다시 기억지 아니하니라. 이때 아이는 파이디온이에요. 파이디온은 남자도 아니고 여자도 아니고 성으로 말하면 중성이야. 소년, 소녀, 자녀들. 남자도 아니고 여자도 아닌 아이를 낳으면 어떻다고요? 세상에 사람 난 기쁨을 인하여 그 고통을 다시 기억지 아니하느니라. 베드로가 베드로를 다시 낳는 거예요. 베드로가 베드로를 다시 낳는다고. 세상 임금 예수를 줬던 베드로에서 갈릴리에서 새로운 예수, 본래의 예수를 다시 만나지요? 그럼 베드로가 죽고 베드로가 다시 태어나는 거거든. 그 죽은 베드로가 누구를 낳아요? 베드로를 다시 낳는다고. 여자가 해산하잖아요. 해산하게 되면 더 이상 씨를 타인으로부터 받지 않아. 어디서 받아요? 내 안에서 자기가 씨를 내요. 그의 말을 듣고 알렙과 데이트 사이에 있는 이 문자로 이젠 제 말을 한다고. 제 말을 한다라는 말은 로고스가 씨잖아요. 씨. 씨를 이제 듣고 외부에서 받아야 사는 여자가 아니라고. 뭐가 돼요? 남자가 된다고. 남자가 되어야 그에게 왕국이 임한다고. 너 자신을 알게 된다고. 아, 우리가 이러한 생명나무의 존재가 되는 거구나. 남자가 되는 거구나. 구원이란 여자가 남자가 되는 것이구나. 이게 왕국이에요. 이게 도마복음 로기온 114번 결론이잖아요. 결론. 거기도 왕국이란 말이 22개의 왕국이 114번에도 나온다고. 아하, 이게 도마복음 전체는 왕국 얘기고 뭐다? 너 자신을 알아가는 이야기구나. 어떤 너? 존재의 너. 비존재의 너가 아니라 존재의 너. 이게 도마복음 이 전체의 구조와 흐름이 뻥 뚫리면 그 눈으로 신약성서를 다시 봐보세요. 도마복음에 의해서 신약성서는, 아니 구약성서 창세기에서부터 다 확 다시 읽혀져요. 그 신약성서에 나오는 각종 하나님 나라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인지를 이제 확연히 다시 읽혀진다고. 안 그렇겠어요? 하나님 나라 이야기가 뭔지 아시겠죠? 여기 있거나 저기 있거나 아니면 이 다음에 오는 것이 아니라고. 신약성서의 표현하고 틀리지가 않는다고요. 너의 내 안에 하나님 나라는 내 안에 있대. 두 민족이 싸우는 이야기잖아요. 민족과 민족이 싸운다고. 어떤 민족? 이전에 나와 새로 태어나야 할 나, 이전에 나가 죽을 때 애통하고 곡한다고. 애통하고 곡한다고. 그게 금식이 찾아오는 것이 금식을 하는 게 아니고 그게 아들이 되는 것이고, 아니 남자도 없고 여자도 없는 거예요, 거기는. 그러나 남자가 되는 거지. 아, 이런 이야기가 도마복음 지금 왕국 가지고 왕국과 아들과 너 자신을 아는 이야기와 생명나무, 존재의 나무, 여자가 남자 되는 이야기. 생물학적 여자가 남자가 되는 것은 요새 트랜스젠더 저기 의학 기술로밖에 안 돼요. 그거 아니에요. 그걸로 성전환으로 여자가 남자가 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정신의 의식이 세계의 여성성, 남성성을 얘기하는 거거든. 내가 나로 우뚝 서서 누구의 말을 하는 것? 나의 말을 하는 것이 이제 씨를 받는 자가 아니라 씨를 내는 자가 되는, 남자가 되는 것. 도마복음 멋들어지지 않아요? 이제 도마복음과 도마복음을 관심을 갖는 이들에게 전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기회가 주어지겠죠. 지금 쓰고 있고 이런 영상을 또 만드니까.
그 도마복음 말씀 로기온 114번을 아직 이해들을 못해요. 전혀 이해를 못해요. 다른 얘기들 해요. 다른 얘기들. 물론 거기도 다른 얘기 하면서도 그들도 고민이 있으니까 이게 무슨 말씀이지? 고민이 많으니까 거기에 이렇게 놀라운 것들이 깃들어져 있는데 수수께끼와 같이 숨은 코드가 거기 담겨져 있거든. 뭐 히브리서 진도를 못 나갔습니다만 이 이야기는 하고 넘어가야겠기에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아까 만일 너희가 너희 자신을 알지 못하면 그 뭐라는 거예요? 생명의 내가, 존재의 내가 부재하다는 거예요. 가난하다는 얘기가. 결핍이라는 얘기가. 내 안에 내가 없대. 이것처럼 불쌍한 게 어디 있어요. 우리 인생에 한번 왔으면 식민백성으로 사는 게 아니라 내가 나의 존재를 내 안에서 세우고 가야지. 내가 너를 알지 못하면 결핍이다. 그 결핍은 뭔가 부족한 게 아니고 본질적인 결핍이에요. 내가 나를 잊고 잃어버리고 산다고. 히브리서 가보세요. 이 얘기가 안 나오나. 11조가 뭐예요? 이 하나님의 것과 가이사의 것을 멜기세덱의 반차 11조 가이사의 것을 나눠서 요 나를, 요게 누구 것이라고? 하나님의 것이잖아요. 자연스럽게 히브리서 <laughs> 내일 아침에 히브리서 또 읽어가보죠.
남자가 반차네.
하나님의 것은 여자가 남자가 되는 거구나. 조금 있으면, 그러나 조금 있으면, 아, 조금 있으면 조금 있으면 얘기구나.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